회색빛 공장들이 모인 성수동의 작은 골목에 노란 맥심 모카 책방이 문을 열었습니다. 제주도의 작은 다방에 이어 왜 이곳에 책방을 열었을까요? 빈틈없는 하루 속에서 커피 한 잔과 책 한 권의 여유를 선물 받는 곳. 그 첫번째 이야기를 펼쳐봅니다. 책방 문을 열기 전 특별히 찾은 곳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모카 책방이라고 열었는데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들을 고르려고요. 여기 있네요. 쇼에게 세상을 묻다. 수면제로 쓰이지. 사장님도 모카골드 좋아하시나 봐요.
오래된 책 이렇게 바래면은 꼭 커피향처럼 바래요.
네. 덕분에 좋은 책들 많이 골라갑니다. 네.
제가 고맙죠.
안녕히 계세요.
커피를 닮은 헌책들. 우리 책방에 잘 어울릴 것 같죠?
저기 노란색이요. 색깔이 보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책 진짜 많아.
이야, 여기 너무 이쁘다.
로맨스 먼저 드릴게요.
고맙습니다. 김소월.
네.
마지막입니까? 오케이.
책장을 가득 채우고 나니 커피도 더 맛있네요. 이번엔 제가 직접 펜을 들었습니다.
책갈피에다가 또 뭐 마음에 드는 19절 써드리고 있어요. 어디 있으랴.
개인적인 거 부탁드려도 되나요?
응. 개인적인 거?
네.
전화번호 뭐 좋아. 안녕하세요. 저기 앉으시면 돼요. 네. 네. 책방 주인으로서 오늘 여러분들께 선물을 한 가지 해드리겠습니다.
정말로요?
괜찮을 것 같은데?
감사합니다. 저도 정말.
안녕하세요. 중3? 네. 오. 책방이 궁금해서 온 건 아닐 거잖아. 그죠? 어쨌든 이 책 선물 받았으니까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엔 꼭 읽길 바래, 들.
네.
그래, 고마워.
이곳에서는 커피 테이블도 시집이 됩니다.
풀 한 포기 없는 이 길을 걷는 것은 담 저쪽에 내가 남아있는 까닭이고, 아니 물론 우리가 해석하기에는 나라를 잃어버렸으니까 그게 무슨 이렇게 했지만 실제 이분이 다른 걸 진짜로 잊어먹고 그럴 수도 있는 거고, 답을 먼저 미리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니까 그 바운더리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잖아, 생각을. 그게 정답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잖아. 건배.
짧은 시 한 편에 긴 이야기가 담기듯 작은 커피잔에도 깊은 생각이 채워집니다.
다방 때랑은 조금 또 틀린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이 책방이라고 하니까 혼자만의 어떤 여유를 즐긴다? 저 개인적으로는 더 어울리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우빈아 또 이렇게 <laughs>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. 책과 커피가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또 한번 느낄 수 있으니까 와서 또 사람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. 젊은 친구가 보는 또 책에 대한 느낌과 이런 공간에 대한 느낌 또 틀릴 테니까.
우빈이의 책방도 기대해 주세요. 아주 로맨틱하다는 소문이.